안녕하세요, 랄라예요. 오늘 해볼 게임은 머메이드. 인어공주가 되어 왕자님을 만나러 가볼 거예요. 영상을 보기 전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우와, 인어공주가 건강한 상태로 오 마구마구 변신했어요. 와, 꼬리 봐. <laughs> 오이, 징그러워. 빨간색은 피하면서 당연히 장애물이니까 오, 깎이겠죠? 오, 변신하지 않게 조심합시다. 여기는 문을 오, 바다로. 그렇지. 인어공주는 바다에 있어야 되니까. 오, 마구마구 초록빛이. 와, 보석이다. 오, 헤엄친다. <laughs> 역시 인어공주야. 도착! 게임 방법 확인. 오, 이렇게 가면 되는 건가요? 만날 수 있는 건가? 오, 좋아하는 색깔을 고르래요. 저는 파란색으로. 절 구해줘서 고마워요. 저와 함께 모험을 떠나요. 오, 그렇군. 만화처럼 갈 건가 봐요. 거북이도 있고. 오호, 그럼 다시 출발해보자. 이렇게? 이 그물에 걸린, 우와. 아프면, 징그러워지네. 조심해야겠어요. 오, cute도 예쁘다. 핑크색. 머리 모양도 귀여워요. 하지만, 오, <laughs> 조심하라고. 변신하는 모습이 예쁘니까. <laughs> 마구마구 변신해주겠다. 오, 이 모습으로 도착하고 싶어. 오, 꼬리가 예쁘다. 이 보석을 먹어도 변신하네. 오호, 그랬군. 이번 단계도 통과입니다. 이번엔 오, 불가사리도 나왔어요. 해파리는 오이쿠, <laughs> 조심해서. <laughs> 이 모습이 예쁘니까. 자석은 오, 아이템들을 끌어모으는군. 안돼! <laughs> 다른 모습으로 도착하고 싶었는데. 이번엔 열쇠가 나왔어요. 오, 이 열쇠는 또 무엇일까요? 아까는 보석이었는데 열쇠를 가지고 이번에는 어떤 색깔을 골라볼까요? 노란색! 멋진 불가사리예요. 이건 금지된 땅의 열쇠예요. 더 많은 열쇠가 있으면 거기에 갈 수 있을 거예요. 아, 그랬군. 나도 꼭 보고 싶어. 가보자고. 저기 마녀도 보인다. 아, 정말 인어공주 이야기가 있나봐요. 오호, 그랬군. 이 귀여운 모습을 유지하며 가보겠습니다. 이 아팠을 때는 조금 무서워요. <laughs> 여기 완전 아파지면 물거품이 돼버리니까 조심해서 <laughs> 유지하면서 가봐야지. 도착하는 모습이 계속 뷰티풀이었으니까. 헬시다. 이걸로도 도착할 수 있을까? 아이, 안되네. <laughs> 벌써 cute로 변했어요. 오, 어떠신가요? 저는 이 색깔도 마음에 듭니다. 다음 레벨로? 이번에는 어떤 색깔로 해볼까요? 파란색으로. 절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미 문 열쇠는 찾은 것 같아요. 더 찾아서 문을 열어봐요. 응, 나도 최선을 다해볼게. 가보자. 문을 열면 어떻게 될까요? 왕자님이 있을까요? 기다리던? <laughs> 이제 이거는 의미가 없어. 도착만 하면 되니까. 모습을 오, 변신하면서. 오이쿠.
아픈 단계까지 갔다가 오, 회복해주지. 오, 변신해, 변신이다. 오, 안 됐네. <laughs> 근데 여기 열쇠를 더 획득하면 cute로 변해요. 하지만 여기서는 완벽하게 뷰티풀로는 안 되더라고요. 이런! 이번엔 산호초를 골라야 해요. 산호초는 핑크색. 축하합니다. 열쇠는 충분해요. 이제 금단의 문을 열 수 있어요. 기대되는데? 가보자. 오, 웬 포크가. 오, 이 포크 인어공주에서 막 머리 빗던 포크 아닌가요? 오, 이제 상어도 등장했어. 오, 이게 다 계속 계속 바뀌네요. 레벨이 올라갈 때마다. 오이쿠, 상어를 만나면 cute가 됐어요. 이번엔 cute로 도착할 수 있을까요? <laughs> 이 모습이 예쁘니까. 꼬리가 정말 예뻐요. 도착! 포크는 아무거나 골라도 되죠. 오늘 무엇을 찾았나요? 삼지창? 제가 알기론 그건 인간의 것입니다. 역시 그렇게 흘러가는군. 우와, 이 파이프도 인어공주가 준 물건들이 나오나봐요. <laughs> 방금 물건이 아니라 아이템이라고 할 뻔했어. 맞아, 이 뼈, 잘 기억은 안 나지만 아리엘 공주가 발견했죠. 포크랑 뭐 이 왕자님의 물건들을 발견했을까요? 나름 스토리가 있는 것 같은데 인어공주 이야기가 정확하게 기억은 나지 않아요. 해피엔딩이었나? 왕자님을 만났나요? 물거품이 되고 없어졌다고 끝난 것 같은데 이번엔 골랐어. 방금 찾은 건 무엇인가요? 이건 조개 같은 건가? 제 생각엔 남자의 것입니다. 남자라고? 정말 만나보고 싶어. 그랬군. 인어공주가 호기심이 많았네. 오, 마녀도 나왔어. 오, 이 마녀 얼굴이 시뻘겋잖아. 그 만화에서랑은 다르네요. 만화에서는 이렇게 막 문어 같은 눈 아니었나? <laughs> 기억이 안 나지만 엄청 크고 무서웠던 것 같은데 진짜 마녀처럼은 안 생겼던 것 같아요. 오, 이런 독약이 조심해야겠어. 이렇게 아픈 상태로도 도착하고 싶은데 벌써 회복이냐고. <laughs> 헬스도 아니고 바로 cute예요. <laughs> 이 도착 모습은 예쁜 모습으로만 도착하나 보다. 그랬군요. 이거는 백고동인가? 네 목소리를 준다면 넌 인간이 될 것이고 사랑도 얻게 됐겠지. 안 돼요. 인간이 되는 건 너무 위험해요. 난 사람이 되고 싶어. 어서 거래를 하자고. 넌 사람이 돼서 사랑하게 될 거야. 오, 마녀가 웃었어. 전개가 무서운데? 이 왕자를 만날 순 있는 건가요? 가보자고. 오, 해파리 엄청 커다랗네. 오, 너무 많으니까 화면이 무섭다. 조심해서. 이 보석들도. 아이코, 아프게 되면 금방 바뀔 거예요. 변신! 변신! <laughs> 뷰티풀로 변신! <laughs> 3단 변신을 보여주면서 오늘도 도착했습니다. 보석이다.
가보자고. 오른쪽으로, 아이고, <laughs> 올라가야지. 오른쪽에 보석으로 살 수 있는 아이템들이 있어요. 요렇게 방으로 가면, 오, 내가 이만큼 꾸며놨다고. 여기 만들어주지 않은 하나의 아이템을 450 만들어보는 거야. 요렇게 보석을 내면 짜잔! <laughs> 뭐야, 옷장 막 통과되잖아. <laughs> 투명인간이냐고. 마구 지나다닐 수 있어. 다시 23레벨도 고! 오, <laughs> 아무데로나 다녀도 돼요. 아파서 오, 완전 게이지를 깎지 않으면 오, <laughs> 보석 때문에 결국 뷰티풀까지 왔구나. 그래, 건강한 모습으로 가보자고. 도착이다. 다 와간다고. 아, 여기서도 결국 cute로. 이 핑크색 꼬리가 제일 뭔가 예쁜 것 같아요. 오, 무지개처럼. 인어공주님, 꼭 가야겠습니까? 위험하다고. 물고기랑 거북이랑 다 말리는데. 기어이 사랑을 찾아. <laughs> 왕자님을 찾아? 오, 목소리를 잃고 다리를 얻으셔야 했습니까? 가보자고. 오잉. 엄청 궁금했나봐요. 오, 그렇군. 보석들을 오, 마구 먹으면서 도착! 아니, 어디까지 가야지 왕자님이 나오는 건가요? 왕자님, 거기 계시긴 한 건가요? <laughs> 인어공주는 계속 이렇게 피해서 가고 있는데. 오, 아파 아파 아파. 초록색을? 아, 조금만 낫게? 정말 아픈 상태로는 갈 수 없을까요? 왜 안 되지? 피해. <laughs> 하나 또 먹었네. 보석으로 들어가는 순간 바로 <laughs> healthy랑 cute로 변해요. 그래, 예쁜 상태로만 도착해야지. 왕자님! <laughs> 어디 계신가요? 저 벌써 38레벨인데 계시긴 한 건가요? 가보자. 오, 저 계속 끝도 없이 레벨이 있는 것 같아요. 몇 <laughs> 레벨까지 가면 왕자님이 있을까요? 아니, 목소리도 거래하자 놓고 마녀는 나오지도 않네요. 마녀는 어디 나오는 거야? 열쇠를 다시? 열쇠가 부족한가? 이제 요거 다 모아놨더니 말도 안 걸어줘요. 오늘은 여기까지. 오늘은 인어공주 게임을 해봤어요. 랄라TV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그럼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. 안녕!